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지난주 마지막 말씀은 하만이 내일 왕에게 말씀드려서 모르드개를 나무에 매달려고 한다고 하였습니다. 내일이니까 하룻밤 사이에 특별한 일이 생기지 않는다면 아마 모르드개는 나무에 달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1절 말씀을 보시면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함으로 명령하여 역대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을 지키던 왕의 두 내시 빅다나와 데레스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하였다 하는지라. 저 앞에 2장 끝에서 모르드개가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밝혔지만 아무런 상도 받지 못하고 그저 궁중일기에 기록만 하고 끝났다고 했습니다. 하필이면 오늘 그 기록을 왕이 본 겁니다. 그리고 3절에 왕이 이르되 이 일에 대하여 무슨 존귀와 관작을 모르드개에게 베풀었느냐 하니 측근 신하들이 대답하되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누가 뜰에 있느냐 하매 마침 하만이 자기가 세운 나무에 모르드개 달기를 왕께 구하고자 하여 왕궁 바깥뜰에 이른지라. 하만이 다음날 이제 준비를 하고 왕에게 나온 겁니다. 왜 나왔죠? 모르드개를 이 나무에 달게 해달라고 구하려고 온 것이죠. 5절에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하만이 뜰에 섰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들어오게 하라 하니 하만이 들어오거늘 왕이 묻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여야 하겠느냐. 하만이 심중에 이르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자는 나 외에 누구리요 하고. 하만은 왕이 다른 사람 모르드개에게 베풀려고 한다는 것을 조금도 생각하지 못하고 오히려 나에게 베풀려고 하시는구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7절 왕께 아뢰되 왕께서 사람을 존귀하게 하시려면 왕께서 입으시는 왕복과 왕께서 타시는 말과 머리에 쓰시는 왕관을 가져다가 그 왕복과 말을 왕의 신하 중 가장 존귀한 자의 손에 맡겨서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여 이르기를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게 하소서 하니라. 하만의 대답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하만은 지금 왕에게 나에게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말을 한 겁니다. 근데 하만이 지금 무엇을 원하고 있지요? 왕복과 왕관입니다. 그건 뭐예요? 왕좌를 원한다는 것이죠. 그 욕망이 이렇게 드러난 겁니다. 왕이 모를까요? 왕이 알지요. 하지만 왕은 이걸 하만에게 해주려고 한 게 아니라 모르드개에게 해주려 한 것이기 때문에 그냥 넘어갑니다. 그래서 10절에 이에 왕이 하만에게 이르되 너는 내 말대로 속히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대궐문에 앉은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행하되 무릇 내가 말한 것에서 조금도 빠짐이 없이 하라. 하만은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왕의 입에서 모르드개 이름이 나올 줄 상상도 못했을 것입니다. 왕에게는 지금 온 이유가 모르드개를 나무에 달게 해달라고 구하려고 왔는데 도리어 자기가 모르드개를 모셔야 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기 싫어도 어떻게 합니까? 왕의 명령입니다. 그래서 11절에 하만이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모르드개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 성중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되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니라. 모르드개는 다시 대궐문으로 돌아오고 하만은 번뇌하여 머리를 싸고 급히 집으로 돌아가서 자기가 당한 모든 일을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에게 말하매 그중 지혜로운 자와 그의 아내 세레스가 이르되 모르드개가 과연 유다 사람의 후손이면 당신이 그 앞에서 굴욕을 당하기 시작하였으니 능히 그를 이기지 못하고 분명히 그 앞에 엎드러지리이다. 아멘. 여기서도 우리는 에스더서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으로부터 1000년 전 출애굽할 때 맺었던 아말렉과 이스라엘 그 관계의 연장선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만의 아내 세레스가 뭐라고 합니까? 모르드개가 유다 사람이면 당신은 그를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왜 그러지요? 하나님께서 대대로 아말렉과 싸우신다 하셨기 때문입니다. 사실 모르드개는 오늘 나무에 달려야 했습니다. 말을 타고 거리를 다니며 왕이 존귀하게 여기는 사람이라고 이 이야기를 듣는 게 아니라 오늘 나무에 달려야 했습니다. 만약에 왕이 궁정일기를 읽지 않았다면 말입니다. 왕에게는 이 일기를 읽지 않았다면 하만의 요구를 거절할 이유가 전혀 없었을 것입니다. 어떻게 이날 이 밤에 왕이 잠을 못 잤을까요? 그리고 왜 하필 다른 책도 아니라 역대일기, 궁중일기를 가져오라고 했을까요? 그리고 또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일에 앞서서 앞에 2장에서 모르드개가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밝혔을 때 왜 그 즉시 상을 내리지 않았을까요? 이 모든 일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신다는 걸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모르드개는 누구입니까? 모르드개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이와 같이 돌보십니다. 하나도 놓치지 않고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자기 백성을 지키십니다. 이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정말 좋으신 우리의 왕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기 백성을 잊지 않고 지키시고 돌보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손길에 감사드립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저희가 아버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모르드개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의 자녀답게 백성답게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에 힘쓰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시고 저희를 돌보시는 주님의 손길을 오늘 하루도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